혜주가 좌욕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좌욕하고 들어갑니다.
아, 걷는 게 너무 불편해.
좀 있으면 이제 수변 좀 빼니까 이제 좋아집니다.
저희가 도장도 찍었고요.
네.
애기 신체 사이즈는 여기 적어놨어요.
네.
우리 애기는 출생 시 몸무게 3.02였는데 오늘 제 몸무게는 2.88이에요.
네.
요거는 생리적 체중 감소라고 해가지고 애기 몸무게 10% 내외로 빠지는 부분이 있는데 요거는 2주가 되면 보통 회복을 해요.
아,
그래서 회복이 되는지 지켜보셔야 되시고요.
아,
다음 수유 시간은 11시기는 한데 애기 배고파 하면은 저희가 계속 챙겨서 먹일 거예요.
아, 네. 네.
이거.
신생아 시기에 위장관이 약해서 그런 거니까 너무 놀라지 않으셔도 되시고요.
네. 네.
아이고 하품했어. 아이고 졸려. 저희 아침에 일어나서 좀 바빴어요. 오늘 여기 병동을 퇴원해서 이제 조리원으로 넘어가야 돼가지고 결제할 거 하고 혜주 또 조리원 들어가기 전에 코로나 검사를 해야 돼가지고 코로나 검사하고 유준이 보고 왔습니다.
유준이 너무 귀엽지?
얼른 먹어요, 뭐야.
응. 오늘 밥도 맛있는 거 나온대.
밥이 잘 나오네 진짜. 그지?
근데 조리원 더 잘 나올걸? 앉는 게 너무 불편해.
아, 이거 빨리 나와야 되는데. 아, 걱정된다, 뭐야.
아, 내가 이거 깨는 거 회복이 느린가? 왜 이렇게 잘 걸어다니는 사람들이 많지? 산후조리원 갑니다. 이거는 제가 들고 온 짐, 이건 오빠가 들고 온.
저희 잘 도착했는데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보, 이거 산 거 여기 있네.
이거 국민수유 의자.
좋긴 좋다 근데. 아늑하다. 살짝 호텔 같은 느낌이에요. 화장실이 되게 넓다, 여보야. 이게 화장실에 이렇게 좌욕기가 있고 다이슨이 아까 병실에도 있었는데 여기도 있네. 잘 어울리네. 예쁘네.
여기서 산후조리를 합니다.
되게 마음에 드십니까?
네.
다행이군요.
마음에 들어요. 저기 메델라 유축기, 아, 유축기계 에르메스.
어떤 거? 저거?
360만 원짜리일걸?
저 조그마한 게?
응.
이거 모자 동시라면 이제 여기 유준이가 들어오는 거야?
응.
<laughs> 여보, 유준이 얘기할 때마다 이렇게 환한 웃음 보이기 있어?
엄청 귀여워. 너무 귀여워.
저보다 유준이를 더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장난이야, 장난.
검사 결과가 나와야지 아가가 <laughs> 엄마 방에 올 수가 있어요.
아.
그래서 일단은 2주 계시는 동안에 프로그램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빨래 할 거는 다 여기다가, 애기 거는 따로 저희가 세탁해드려요. 저희는 5층 A 신생아실 이용할 거고요. 애기 밥 먹을 시간 되면 산모님 방으로 전화 드려요.
아, 네.
산모님 애기 수유하시겠어요? 하고 그러면 산모님 대답하시면 돼요. 네, 수유할게요 하면은 애기 안고 엄마 방으로 갈 거예요. 그리고 수유가 끝났으면 애기 데려가 주세요 하면은 선생님들이 또 가서 애기 또 데려갈 거예요.
아.
모유는 여기다 두시는 거예요. 그럼 저희가 냉장 보관하고 했다가 애기 먹고 싶어 할 때 그때 먹일 거예요. 여기는 식당이고요. 여기는 산소방이라고 해서 산모님들 힘들게 이용하시는 건데요. 산모님들 이제 조금 있으면 붓기 시작하시거든요. 붓기 가라앉혀야 되니까 친구들 많이 이용하시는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조리원 어떤 거 같아?
좋은 거 같아.
응. 밥이 안 오냐.
너무 아파.
우와, 병원 밥이랑 살짝 차원이 다르긴 하네. 천천히 앉아요.
붓기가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구나. 어쩐지.
좀 띵띵 붓는 거 같지?
어.
지금 나도 붓는 거 같아. 고구마 있네. 먹태죽 고구마 좋아하는데.
막대 보고 싶어.
신경세포나 뭐 근육 같은 것들이 미성숙하기 때문에 떨림이 있을 수는 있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제 계속 지켜보긴 하는데 회진 오시면 한번 보여드리고 어떤지 말씀 한번 들어볼게요.
네.
너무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제 이런 이상 현상이 있으면 알고는 계셔야 되니까.
네. 네.
체크는 해야 되니까. 아직 뭐 정해진 거 아무것도 없으니까 진짜 먼저 걱정할 필요 없어.
진짜 괜찮겠지?
여기 홈 있는데 입구 맞춰주시고 딸깍 누르시면 돼요.
네.
열나고 덩어리진데 여기 지금 뜨끈뜨끈 하잖아요.
네. 아이스팩.
아이스팩
아이스팩 옷 위에다 하세요.
네.
38, 40알 옷 위에다.
맨살에다 하면 너무 차가워요.
네.
네.
진짜 안 나오네. 아까 여기 조금 나오던데 마사지 주니까.
돼야 돼.
이것도 아프네.
아직 2분 남았어. 좀만 버티자, 여보야.
아까 눈물 날 뻔했어.
진짜 아프지?
아니, 아픈 것보다 그냥 뭔가 회음부도 아프고 가슴도 아파지니까 조금이라도 났으면 기분 좋을 텐데. 1도 안 나오네.
괜찮아. 처음이잖아요, 뭐. 처음인데. 근데 이게 진짜 쉬운 게 아니구나. 그냥 아기 낳으면 여보가 좀 푹 쉴 수 있을 줄 알았거든, 산후조리원에서.
아니야, 산후조리에서 제일 바쁘대.
우리의 인생이 바뀌는 거니까, 겪어보지 못했던 세상으로 되는 거니까 좀 적응하는 데 시간이 필요해. 장기들도 다 제자리 찾아가는 과정이고 부어있던 것도 빠지고 막 이런 과정이니까 조금만 지나면 될 거야.
우준이한테 좀 먹일 수 있을까?
응, 먹을 수 있지, 여보.
초유는 꼭 주고 싶다.
실망하지 마, 여보야. 울지 마.
뭐라 모르겠어. 뭐라 말로 설명할 수 없는 <laughs> 기분이 들어.
울지 마, 여보야. 여보는 좋은 엄마가 될 거야.
몰라, 여러 가지 생각이 들어. 뭐 좀 기분이 좀 이상해.
오빠 옆에 있잖아.
어.
계속 있을 거다. 다 도와줄 거고. 우와, 지금 눈.
어머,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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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다녀오세요.
좋아요.
응? 응? 와, 눈 진짜 크다, 여보.
어머.
우와. 우와, 여보. 진짜 예쁘다.
나 너무 예뻐, 너무, 너무 예뻐서 눈물이 날 것 같아. 너무 예뻐서.
왜 울어, 왜, 왜, 왜.
너무 예뻐서 눈물이 날 것 같아. 아, 나 진짜 왜 이렇게 갑자기 눈물이. 오빠, 눈물바다. 어떡해. 아니야. 괜찮아. <laughs> 울지 마.
괜찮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나 진짜 아파하네. 저때 진짜 아팠어. 괜찮아. 나 좌욕하고 왔는데 갑자기 울고 있길래 깜짝 놀랐네.
여러분 지금 저희 저녁 먹고 혜주 좌욕하고 약 발라주고 했는데 퀵 서비스가 왔네요.
저희 회사에서 왔어요.
저희 소속사에서 보내주셨는데 <laughs>
와, 귀여워. 이것 봐. 원래 꽃이랑 같이 보내주시려고 했는데 꽃은 안 돼가지고 이거 선물만 보내주셨나 봐요. 갑자기 꺼냈는데 이게 나왔어.
너무 너무 귀여워.
아, 귀엽다. 너무 귀엽죠?
아, 귀여워.
귀여워. 어머, 미쳤다. 너무 귀엽다. 이거 강아지 너무 귀여운 거야. 이거 먹태 생각나, 너.
코로나 결과 나와가지고 둘 다 음성 나와서 이제 애기 잠깐 볼 수 있대요. 힘나? 오늘 천천히 가, 뭐야.
갑자기 힘이 나네. 아까까지 심어 심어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애기 볼 수 있다고 하니까.
이것이 모성애인 것인가요?
지금부터 기저귀 갈고 노랗게 보이죠?
네.
쉬아를 하면 파랗게 변해요.
아.
응가는 이렇게 봐야 되는데 어휴, 아이고
뭔가
으이구, 으이구, 기지개 있어.
시원해요.
에이구.
힘 빼. 어이구 기지개 쓰고 싶어.
으이구, 어휴, 눈부셨어.
이러고서 이렇게 다리는 붙이고 이러고 얘기해주면 좋아라 해요. 귀 잘 들린다고 그랬죠? 그렇게 얘기를 해주면 좋아라 해요.
아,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처음엔 잘 안 될 거예요.
네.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아빠가 오늘 처음이라 그래.
어이구, 불편해.
괜찮아.
아이고, 그렇구나.
<laughs>
아빠가 처음이야. 미안해.
아빠가 밥 줄 거야. 아, 옳지 괜찮아. 톡톡톡 치면 미안. 옳지. 이렇게 입을 벌리면 혀 위에다.
여보, 어이구, 여보, 응? 여보.
머리 잘 받칠 수 있겠어?
받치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도와줄까? 기다려봐.
눈에 가깝게. 옳지. 너무 예쁘다. 여보, 손목 아프지 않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이제 먹는다. 이제 빤다. 그 입술을 봐야 돼. <laughs> 눈물 날 것 같다, 진짜. 와.
로아야, 로아야.
로아야. 로아야, 아빠야.
편안해 보이나?
응, 엄청 편하게 보여. 어떻게 이렇게 작지? 로아야, 너 지금 이모들이 너 잘생겼다고 난리 났어. 여보, 여보도 닮았는데?
응?
내 애기 얼굴이 계속 계속 변한대. 그러면서.
오늘 몰라, 그냥 귀엽고 애틋하고.
엄마가 된 소감은?
혜주 출산 이후로 유리문 밖으로만 보다가 처음 안아보거든요. 그래서 영상통화로 가까이서 좀 보여드릴 수 있어서 전화 드린 거예요.
아이고, 이 데려오니까 오늘 데려왔구나.
네, 오늘 들어왔어요.
어머니, 애기 잘 때 깨워서 분유 먹여야 돼?
오늘, 아니, 울면은 주면 돼. 그렇게 할 필요는 없고.
아,
고맙습니다. 혜주가 장모님 생각 많이 하더라고요.
아니, 조금
애기 낳고 나서.
눈물 날란다.
네, <laughs> 울지 마시고요.
그 먹고 자고 해라 그래라.
응.
그러면.
고맙습니다, 장모님.
어때요?
먹태, 먹태.
아, 옥대야, 보고 싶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오, 오빠 되게 안정적이게 보인다.
아빠예요.
<laughs>
꼬로로로로로.
편안해 보이죠?
네, 엄청.
<laughs> 눈 좀 떠보면 참 이쁠 텐데. 옳지, 옳지.
유진아, 옳지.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싫어. 아이고 싫어.
귀찮아, 귀찮아.
알았어, 알았어. 가서 자, 가서 자. 네. 가슴 마사지를 해야 되니까.
아, 돌덩이 같아. 땀난다. 할 생각하니까. 식은땀 나.
자, 하나, 둘, 다섯. 옳지. 지금까지 가슴 마사지랑 유축 총 2번 했는데 아까보다 더 아파?
어, 아까부터 돌덩이 같아.
내가 밀어주는 거 강도 어때?
괜찮아.
이렇게 해서 사선으로 여기 목 쪽으로 올리면 반대쪽 쇄골로 올린다고 생각하고 손 나를 이렇게 깊게 넣어.
어, 어.
이걸 어떻게 혼자 하냐?
아니, 이 마사지 자체를 힘을 줘서 네가 옆에서 밀어주면은 내가 할 수 있겠는데 자세도 안 나오고. 아니, 그때까지 좀 혼자 연습 좀 해야겠다. 그때쯤이면 내 가슴 좀 괜찮지 않을까?
나도 그럴 것 같아.
고마워, 오빠.
아이, 뭘 고마워, 여보. 여보가 고생하는데 내가 대신 해주고 싶어도 해줄 수 있는 게 없잖아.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나눠서 하게. 잘 나왔으면 좋겠는데 안 나오네. 진짜 사람들이 인형도 막 창고 올리고 하는 게, 아, 진짜 많이 나오는 거였어. 그치, 오빠. 뭔가 여기로 한 방울 뚝 떨어지는 거 보면 기분이 좋을 것 같긴 한데.
여보, 이게 우리의 노력이야.
어, 어.
노력의 산물이야, 여보. 티끌 모아 태산이다. <laughs>
근데 이거 4시간마다 일어나서 해야 되는 게
잠을 자지 말라는 거지. 지금 새벽 3시인데 여보야. 4시간 뒤면은 아침 나와. <laughs> 아침밥 나와. 내일 오전 교육도 있지. 와, 조리원 개빡세다 진짜 여보야. 아까 봤을 때 어땠어?
심쿵이지 뭐, 완전.
아니, 나는 진짜 아까 이렇게 가까이서 이렇게 딱 보는데
나 너무 두 눈을 못 떼겠더라.
그러니까 너무 꼬물꼬물 움직이고 막 너무 막 자꾸 소중해서 막 부서질 것 같고 막 그런 거야.
어.
근데 뭔가 여기 신생아실 담당 선생님들은 되게 엄청 능숙하게 저렇게 쉽게 하길래 나도 쉬운 건 줄 알았는데 원래 알지?
맞지? 인형 다루듯이?
진짜 고수들이 뭐냐면 쉽게 쉽게 보이게 하는 게 진짜 고수들.
쉽게 보이는 거. 어, 응, 하는 거.
막 골프 그 고수들도
그냥 가서 대충 치는데 엄청 잘 치고. 어, 맞아, 맞아.
오빠, 미친 거지?
어? 어? 나왔다.
<gasps> 대박.
<laughs> 대박. 나왔다.
대박이다. 희망적이다.
드디어 초유 먹겠네.
응, 분이랑 섞어서 주지만 감격스럽다, 뭔가.
그래도
이거 할 땐 내가 이걸 해야 되나? 약간 이런 생각 드는데 또 나오면 좋은 걸 줄 수 있다는 생각이 갑자기 또 기분 좋아지고 뭐 이상하다.
여보 고생해서 초유한 건데 아픔을 참고
오빠 덕분에, 진짜 덕분이다.
이만큼 나왔어요.
뭐 간에 기별도 안 차겠지만 갖다 주러 갑시다.
유준이 한번 보고 갑시다.
잘 자.
잘 자, 유준아.
내일 봐. 뭔가 유축했는데 오늘은 조금 더 많이 나왔어요.
아침 맛있게 드세요. 아, 새벽에 오빠 못 일어났다. 여보 진짜 미안해.
아니야. 나 혼자 한 법을 좀 터득했어. 어제 오빠가 알려줘가지고.
비행 갔다 온 그게 안 풀려서 잠을 못 자가지고. Good morning. 어이구 졸려. 어이구 졸려.
나 교육 듣고 왔어.
교육 잘 받고 왔습니까? 원래 교육 같이 가는데 이번엔 미팅 할 게 있어가지고 혜주 교육을 혼자 보냈습니다.
분유 잘 탈 수 있을 것 같아.
그래?
메모한 거를.
정리해서 나한테 보내주려고?
어.
아주 바람직해. 혜주는 마사지 받고 있고 저는 이따 미팅이 있어가지고 밥을 따로 먹게 됐습니다. 밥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비싸서 문제지. 여기 한 끼에 35,000원입니다. 맛있네.
이거는 살쪄서 나가는 거 아니야?
<laughs> 괜찮아, 맛있게 먹어요. 아까 받은 과일이랑 방금 온 치즈케이크. 빨리 답자야 뭐야.
화장실 가기가 무서워.
아니 근데 일시불이라 그랬는데
찾아봤는데 누가 잘 한 번만 일시불이 부리려고 했어.
할부 안 끝나네. 나도 전혀 일시불 아닌 것 같아. 지금 방금 선생님이 왔다 가셨는데 신생아 떨림 이런 게 좀 있어가지고 검사까지는 아니고 진료를 봐야 될 것 같다고 어제 얘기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지금 선생님께서 한 30분 넘게 유진이 보고 오셨대요. 보고 오셨는데 그냥 신생아 떨림이 두 가지가 있는데 좀 일반적으로 나타나는 형상 쪽에 가깝다고 하셔가지고 일단은 지금은 다른 거 뭐 식이량도 잘 늘어나고 있고 근육의 힘이나 이런 것도 다 좋아서 크게 문제될 거는 없다고 하셨고, 일단은 경과를 좀 지켜보고 떨리는 게 뭐 지속적으로 계속 더 많아지거나 하면은 나중에 그때 검사를 가서 그때 해보는 걸로 하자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별로 걱정이 안 됩니다. 다 혜주가 걱정 안 하게끔 제가 얘기를 잘 해줘야 되겠어요. 유진아, 아빠 알아보겠어?
아이.
에이. 그 표정 뭐야? 아빠 째려보는 거야? 응? 졸려.
아, 싫어, 아, 싫어, 아, 싫어.
어이구 어이구 밥 먹어. 배고파. 바톤 터치. 준아, 이제 엄마가 좀 익숙해? 오.
떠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까 선생님 와서 얘기했다니까. 이게 지속되는 것도 짧으면 괜찮대. 제일 흔한 거래. 걱정하지 말래. 이날만을 위해 그렇게 열심히 빨래 해왔던. 유진아, 밥 먹을까? 유진 맘마 밥 먹을 때 됐는데 우리 유진이. 어?
응.
네.
그냥 깼어?
깼어요.
아이고 깼어. 아이고, 아이고 예뻐.
<laughs> 잘생겼네요.
아이고,
아빠 엄마 닮아가지고. 아빠 엄마가 눈 쌍꺼풀도 어쩜 이렇게 이쁘게 다 됐어. 아이고.
아이고 잘 잤어. 이게 지금 처제들이랑 먹태랑 지나가는 길에 여기 밑에 왔거든요.
먹태야! 어머, 어떡해. 내 목소리 듣고. 안녕하세요. 오늘은 조리원 3일차. 오늘 아침 먹습니다. 짠. 미역국이랑 무슨 데이라고?
브런치.
브런치 데이라서 양식을 주셨네요. 양식을. 저 오늘 샤워 처음 했어요. 머리는 제가 태어날 때 한번 감고 어제 감고 너무 귀찮아가지고.
피지 분비가 덜 되는 호르몬이 나오나? 여보 머리 안 감겨도 냄새가 하나도 안 나. 좀 많이
원래 엄청 지성이라서 하루라도 안 감으면 물에 기름기가 잘잘 흐르는데. 출생신고 바로 끝나나요?
네, 금방 합니다. 이렇게 온라인 출생신고를 하시면 돼가지고.
네. 유준이가 출생신고 이 세상에 이제.
와, 이거 뭔가 출생신고 하니까 되게 신기하다. 진짜 이제 가족이네요. 너무 신기하다. 여보, 다 했어. 출생신고 끝! 회음부 쪽이 많이 아파가지고 원래 일주일 후에 진료인데 미리 말씀드려서 먼저 받으러 가기로 했습니다.
내 아파. 자연분만은 일시불이 아닙니다. 누가 일시불이라고 했나요? No, no, 절대 아닙니다. 제왕절개하세요.
진심이야, 여보?
근데 제왕절개도 그 나름만의 힘듦이 있겠지. 뭔가 삶의 질이 떨어지는 느낌이야, 이거.
내가 그 외의 부분에서 삶의 질을 높여드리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뭔가 이거 약간 리얼 출산 후기 같아가지고 내 모습을 보는 사람들이 아무도 출산을 안 하려고 하는 거 아닐까.
제일 아픈 게 일주일이거든요. 여기 이제 막 촘촘하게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근육층이 또 다 꼬매져 있어가지고 그게 막 타이트해요.
아,
그래서 뭐 변 볼 때도 아프고 앉을 때도 아프고 통증이 심하거든요. 좌욕을 많이 해줘요.
너무 힘들어.
지금 이거 행복출산 민원 신청하고 있는데 유준이 주민등록번호가 벌써 나온 것 같아요.
빨리 나 알려줘. 궁금해.
23으로 시작한다. <laughs> 23으로.
아, 귀여워. 와, 23년도.
자녀로 딱 떠있어.
아이, 귀여워, 귀여워. 아이, 아이. 뭐야?
첫 만남 이용 바우처 아동 1인당 월 10만원 지급. 출산가구 전기료 감면이 있네. 매월 고지서 요금의 30% 할인이 반영된대.
와.
한도가 16,000원이야. 근데 한전에다가 전화해서 신청을 다 했거든요. 그러면 이제 관리사무소 전화해서 마사지 받고 와, 여보.
오빠 올게.
아, 데려다 줄까?
아니.
세상 쿨하게 가셨죠. 근데 산후조리원에 남편이 같이 와 있으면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출산 후에 몸이 정상이 아니잖아요. 2주 동안 산후조리원에 보통 있으니까 2주 동안 다 있으면 좋기는 하겠는데 첫 일주일은 같이 있고 그 다음 일주일은 집에 가서 청소해놓고 또 아기 맞이할 준비를 해야 되니까 그런 식으로 진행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있어야 돼요, 남편이. 거동이 많이 불편하고 일어나는 것도 힘든데 좌욕도 하루에 한 4번 정도는 해야 되거든요. 방에 정수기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물을 가지고 왔는데 그 물 뜨러 왔다 갔다 하는 것도 혜주가 힘들어하니까 아무튼 그렇습니다. 주저주저 말이 길었네요. 이런 거 출생신고랑 전산 업무 뭐 이런 거 하는 것도 남편이 해주면 좋으니까. 어제랑 또 다르네요. 진짜 매일매일 다르네. 에이.
가슴 마사지 받고 왔는데 제가 전량은 진짜 진짜 너무너무 많은데 안에서 다 맺혀가지고 못 나온다고 다 돌처럼 딱딱하게 굳어있어가지고 진짜 아팠어. 오빠도 밥 먹어야 되는데.
저는 그냥 라면이랑 햇반 먹으려고요, 점심은. 솔직히 그냥 백반인데 <laughs> 건강식이긴 하지만 여보는 먹고 나는 굳이 몇 끼 다 챙겨 먹어야 되는 거 아니니까. 저는 지금 육아휴직 신청을 해야 됩니다. 바로 승인됐습니다. 지금 배우자 출산휴가로 열흘 쉬고 있는데 이거 끝나고부터 바로 육아휴직 1년 됩니다. 육아휴직을 뭐 이렇게 나눠서 쓸 수 있거든요. 고민을 많이 했는데 나눠서 쓰는 게 아니라 통으로 그냥 쓰는 걸로 결정을 했습니다.
우리 로아한테 잘 전달해주세요.
유준이는 울지도 않네. 어떻게 이렇게 잠만 잘까요? 혜주를 닮아서 그런가? 다른 아기들은 우는 거 봤는데 아직 유준이는 우는 걸 못 본 것 같아요. 오늘 혜주가 조금 몸이 안 좋아서 방에서 쉬라 그러고 신생아 교육은 저만 갔다 왔는데 오늘 강의 내용이 굉장히 좀 도움이 많이 돼가지고 혜주한테도 알려주는 시간일 겸 주디바 여러분한테도 알려드리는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서 강의 해주신 분은 신생아 전문의 선생님이고 20년 넘게. 오늘 메뉴는 갈비탕인데요. 와우, 너무 푸짐한데? 좋은데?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사랑해.
나도 조리원에서 이 오빠의 사랑을 정말 정말 오빠가 뭔가 더 가까워졌다는 말을 했을 때 난 진짜 아직도 그 말이 충격적이어서 계속 생각나.
느끼고 있어? 진짜?
어떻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 되게 감동적이야.
원래도 좋았지만 나는 진짜 훨씬 더 깊어지고 가까워진 것 같거든.
응.
이거 딱 엄마 느낌 나지 않나?
야, 근데 피부 색깔 오빠의 피부색이다.
응.
아이, 어?
유진아, 방구 소리가 나랑 비슷한 것 같은데?
엄마 아빠가 불편하게 해서 미안해요.
배고파 혹시? 막 계속 낑낑거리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면? 어떡해.
나봐.
지금 갑자기 깨가지고 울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진짜 조리원 선생님 존경스럽습니다.
아, 별 말씀을요. <laughs>
어떡해.
유진아, 너 배고팠구나. 아빠가 엄마 아빠가 미안해. 밥 달라고 열받았었어, 유진아. 소화 잘 되라.
너무 예뻐?
미치겠다 진짜.
오늘 얼마나 했나요, 저?
40 좀 넘어. 43.
우리 왕자님 맘마 맛있게 먹게 해주세요.
아, 지금 아주 방이 깨끗해졌습니다. 지금 침구류 정리랑 청소 싹 다 해주셔가지고 아주 상쾌하네요 오늘. 환기도 좀 시키고. 일단 저는 지금 해주는 그 근로자가 아니기 때문에 지원금 받을 수 있는 거 다 신청하고 있거든요. 어제 했던 거 좀 마무리로. 그 좀 전에 1인 사업자 그거 신청하는 거 세무사님 전화해서 좀 물어봤는데 혜주는 지금 해당이 안 돼. 그건 한 명이서 하는 사업자들만 신청을 할 수가 있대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안 하면 될 것 같고, 지금은 어린이집 입소 대기 신청해야 돼가지고 대기아동 등록하고 이제 좀 빨리 해놓으면 좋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스테이크를 써시네요. 맛있게 드십시오.
네. 한번 먹어봐.
아, 여보, 여보, 여보.
아니, 한 번만 먹어봐. 근데 좀 질길 것 같은데?
웰던이네, 웰던. 와, 이거 진짜 빡세다, 여보.
대기가 너무 많아?
저번에 주희가 가까운 게 최고라고 했잖아.
응.
근데 가까운 데 영유아반이 있는 걸 다 찾아야 돼.
응.
지금 다 찾았거든? 근데 이미 정원은 다 차 있고 입소 대기는 다 걸려 있겠지.
코 고는 소리가 좀 나도 이해해주세요. 좀 있으면 유준이 오는데 빨리 밥 먹어야겠어요. 아직은 앉는 게 좀 불편해가지고 실밥 풀면 괜찮다 해서 이번 주 토요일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에 외래진료 가거든요. 확실히 산후 마사지 갔다 오면 되게 몸이 많이 풀려요. 그리고 제가 여기 와서 전범살이라고 해야 되나? 엄청 심했거든요. 완전 돌덩이 앉은 것처럼. 근데 어제 가슴 마사지 받고 와서 좀 괜찮아지고 진짜 많이 풀렸어요. 잘 자네. 유준이 방금 왔습니다. 근데 자고 있어요. 그리고 방금 밖에 봤는데 라로슈포제에서 과일을 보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이 밑에는 마이비데거든요. 다 써버려서 <laughs> 이거 시켰어요.
자다 일어나가지고. 유진아, 엄마야. 아이고. 아, 유진.
우와.
유진아, 배고파서 눈 떴지 너.
<laughs> 밥 줄게. 따라하지, 따라하지. 방금 봤어? 나 혀 이렇게 내면 따라해봤는데 따라하는 거?
아, 뭘 따라해.
웃었어?
입꼬리가 올라갔어. 나 눈물 날 뻔했어. 헐, 대박. 어떡해.
아, 이거 못 찍어서 너무 아쉽다. 근데 내 생각에는 여보가 착각한 것 같아.
아니야. 아니, 아까도 소리 내면서 웃었다니까?
진짜?
<laughs> 이러면서 웃었다니까? 봐봐, 봐봐. 유진아.
뭐지? 유진아, 너 그런 소리 낼 줄 알아?
너무 귀엽고 너무 사랑스럽다.